블랙핑크가 신곡 뛰어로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걸그룹으로는 최초이자 최다 기록입니다. 뛰어는 하드스타일 장르로 독특한 기타 리프와 멤버들의 개성 있는 목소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곡은 십일 일 발매 후 폭발적인 스트리밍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LA 소파이 스타디움에서 이틀간 진행되었으며 십만 명을 동원하여 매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블랙핑크의 무대는 각각의 솔로 파트와 강렬한 밴드 사운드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번 기록은 블랙핑크의 글로벌 인기를 증명하며 K팝의 위상을 더욱 높였습니다. 특히 북미 공연은 K팝 아티스트들에게 새로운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블랙핑크는 북미 투어를 마친 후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공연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행보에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새로운 곡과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전 세계 팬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도전에 함께 해보세요. 이번 블랙핑크의 성공은 K팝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팬 여러분, 계속해서 그들의 여정을 응원해주세요.